오! 뭐야 이거? 이래서 내가 프리미엄 카드 개봉을 하지. 촉! 나이스. 앞으로 프리미엄 카드 59번 공짜. <laughs> 노멀은 프리미엄 카드 까면 안 되냐고요? 프리미엄 카드에서 지펠린 나오는 건 일반 던전도 나와요. 컨더카지노 노멀도 당연히 나오고요. 프리미엄 카드는 난이도를 안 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봉하는 건 본인 자유예요. 다만 이제 종류가 조금 다를 뿐입니다. 노멀에서는 개봉해봤자 유니크 아티팩트는 안 떠요. 근데 익스는 떠요. 그런 종류의 차이는 있는데 지펠린과 불가침은 떠요. 둘 다 떠요. 그냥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차피 피로도 156을 다 써서 프리미엄 카드가 한 번도 안 나오는 경우도 엄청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다가 한 번씩 뜨는 저 프리미엄 카드 10만 골드? 할만하잖아요. 그냥 소소한 도박인데 크게 손해도 안 보고. 그러다가 무수히 많은 프리미엄 카드 개봉하다가 어쩌다 한번 얻어 걸려가지고 비싼 거 먹을 수도 있으니까. 사랑했던 뭐야 이건? 아니 모커님 상자 30개 뭡니까 이거? 아니 편집자에게 맛있는 거 먹이면서 편집하라고 채찍질 하겠습니다. 아 고마워요. 편집해 이놈아. 예 알겠습니다. 아 편집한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어? 이왕 주신 김에 잠깐만 카톡스 진짜 조금만 해보자. 조금만 딱 5장만. 간다 간다. 찻! 소멸하지 말고 내 돈. 아오 불타지 말고 내 돈. 아오 로토나 잠깐만 이러면 찝찝하잖아. 이건 팔아야 되는데. 한 장 더. 바로 찻찻. 허잇! 한 장 더. <laughs> 잠깐만 이거 잡레전 안 남을 때까지 하는 건데 선생님. <laughs> 아니 안된다. 요무무야 이제 등장해줘야 돼. 요무무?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펩시원은 안돼. 한 장만이라도 돈 되는 거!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이라는 건
이러다가 진짜 넌 언제적? 잠깐만 근데 크리티컬 때문에 이거 검공화 대신 착용하는 사람 없죠?
언제쯤 조교정의 노래
<laughs> 바로 합성해버리기. 아니 선생님 내가 검공화를 원하는 거지 검사는 원하는 게 아닌데요. 아오 진짜 바로 이렇게 다시 요무뭇? 큰일 났는데? 골드 다 빨리겠는데? 잠깐만. 무지성으로 합성하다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라는 건
잠깐만 선생님. 아니 넌 또 왜 뜨는데? 뭐야 6장 덩어리로 사버렸는데? 에라이 그래도 요무무 뜨면은 짜잔하면서 본전치기 할 수 있는 거죠. 요무무 그쵸 선생님? 선생님 팩쇼 그만 뜨고. 진짜 내 골드 소멸당했는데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마지막. 아오 진짜 <laughs> 큰일 났는데 진짜로? 근데 아직까지는 요무무 뜨면 본전할 수 있어요. 진짜리 요무무님 제발! 아까 시작하기 전에 8,000 넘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두 장 팔아봐야 7,000인데? 내 1,000 이상 어디 갔어요? 선생님? 어디 갔어? 저는 왜 파티로 가면은 저 위에 파티원들이 융합픽이나 미기를 잘 먹는데 저는 못 먹을까요? 다 그래요. 이게 남의 떡이 커 보이는 효과랑 똑같습니다. 뭔가 내가 먹을 때는 그저 그런데 남이 먹는 거 보면은 배 아파가지고 기억이 오래 남아서 더 그래요. <laughs> 진짜임.
어? 골카? 어? What? 불배 하이 마침 나 수면 세팅인데. 와우. <laughs> 오, 아주 나이스인데요? 좋았어. 이 맛에 레기온 던전, 상급 던전, 중재자 다 가는 거죠. 감사합니다. <laughs> 바로 남이 먹는 거 보여드렸죠? <laughs> 근데 얘도 진짜 봐봐요. 커스텀이 딱 반지밖에 없죠. 심지어 정미기로. 그렇기 때문에 얘도 슬슬 세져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수면 세팅으로 아마 얘는 갈 것 같아요. 제가 여망도 지금 수면 세팅 맞추고 있잖아요. 얘도 아마 4순위 정도 되지 않을까. 지금 1순위가 여망이고 2순위가 검기, 3순위가 남레인저, 4순위가 이제 팔라딘이 될 것 같아요. 가보자. 지금은 미약하게 불배 하이밖에 없지만 열심히 해봐야지. <laughs> 딥다 내비게이션 링 빨간빛 뜨지 말라고. 어차피 떠봤자 그래. <laughs> 아니 쟤는 도대체 진짜 언제 쓰임을 할 수 있을까. 환장 그 자체. 근데 진짜 무섭다. 목요일에 컨터 카지노 X의 명성이 너무 무섭습니다. 이거 진짜 떨리는구만. 애들 성장을 얼마나 해줘야 될까. 딥다 빨간빔은 좀 아니지 않나요? 그래도 과소모 할 거면 <laughs> 10개 이상 소모하는 스킬 시전 시 과소모? 큐브 과소모 조합 장비가 필요합니다. 어쨌든 딥다 사람들이 많이 안 끼긴 하는데 딥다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건 당연히 딥다 마스크죠. 물론 보조 장비는 뭐 다 쓸 수 있으니까. 그래도 빨빔 떴잖아 한 잔에. 이펙트 소리 좋게 들었잖아 한 잔에. <laughs> 아, 기운이 이렇게 있어도 어? 아, 귀걸이 빨간빔은 N전기 말고 딥다기 불파기여야지. 아, 목걸이였구나. 조금 애매한데 보류할 만은 하네. 근데 목걸이는 웬만하면은 수면목 가서 딥다워치 빨간빔 이거는 기대해볼 만한가? 제발 속강만 없어라. 첫! 아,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이래? 네, 바로 속강 드렸습니다. 에이, 맛없네. 맛없어. 불파링? 불파링도 4옵션에 모속강 넣으면 그래도 뭐 속강 떡칠에 목표 수정은 되겠네. 완전 한방딜은 불파링이 훨씬 센데 일단은 외차큐는 모아야 되거든요. 조화로운 큐브 때문에. 예, 그래서 아무래도 하려면 뒷다워치 빨간비 이번엔 제발. 아, 속강 아니겠지. 똑같이 은빛이지만. 샷! 아니 선생님, 아우 저놈의 모속강 진짜 속강이 참 많이 괴롭힌다, 그죠? 근데 그나마 20이면 낫지 18 뜨면은 진짜 별로다, 그죠? <laughs> 아우 진짜 1잠금으로 뽑아봐. 헛! 헛! 마지막! 아오! 상의로 고위 옵션, 고위 옵션, 고위 옵션, 고위 옵션, 션! 션! 오, 암강 2개! 션! 아오! 선생님! 아니 저기요! 아오, 다 썼네. 속강이면 근데 속강이면 불배 하이를 뽑아야 되는데.
오늘도 좋은.
속강 한번 뽑아보죠. 아, 안 뜨네. 끝났네. 에라 그냥 외차큐로 또 뜰 수 있잖아. 한 잔에 뜰 수 없나? 뜰 수 없니? 사장님 귀걸이 뽑아볼까? 와 진짜 씨 빨간 비마. 오, 날 얼마나 괴롭히려고. 어? 장난하니? 눈 감고 뽑아보라고요? 안됩니다. 귀걸이는 제가 TP신도 안 끼고 있고 수면장갑도 안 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놓치는 유효가 있을 수도 있어서 귀걸이는 안됩니다. 진지하게 안돼요. 귀걸이는 신중하게 봐야 돼요. 와, 왜 봐요? 수면이라서 줄이 안 뜨잖아요. 이런 건 잘 봐야 되거든요. 잘 보면 뭐하는 건데 안 뜨는데. 에이, 에이. 자, 일단 솔리다리스는 다 돌렸거든요. 큐브 멸망전 가야겠지? 2유효나 3.5유효 같은 거는 생각보다 잘 뜨는 것 같아요. 그죠? 하이도 생각보다 뭐야 이거? 어? 야 이거 잠깐만, 수속성에 75 올빵인데 이거? 수면에? 떴잖아. <laughs> 일단 마스크부터 뽑읍시다. 얘는 마스크 뽑아야 돼요. 에? 내 외차큐 80개 어디 갔어? 순마상 이런 거 속강이 들어있는 건 What? 이렇게 또 큐브가 날아갔다고? 오늘 몇 캐릭 큐브가 날아갈까? <laughs> 이게 아닌데 왜 얘는 뜰 것 같지? 외차큐가 30개밖에 없는데? 그것이 여망의 외차큐 운빨이니까. 감사합니다. 뭐야 진짜 떴어! <laughs> 아니 귀걸이, 근데 귀걸이도 신중하게 봐야 되잖아. 어? 최종됨 최종됨 최종됨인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근데 5, 5, 5, 6은 안 가지 않나? 아오 진짜 너무 아깝고. 떴다! 4옵션 바꾸면 끝나죠? 수면 갈 거니까. 와, 외차큐 벌긴 어렵고 쓰긴 참 쉽다 그죠? <laughs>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씨 진짜 봐봐요. <laughs> 각성기 세팅한 캐릭터는 안 나오고 세팅 안 한 캐릭이 나온다니까. 아 진짜 환장하겠네. 야, 액땜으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3일짜리 넘겼으니까 떠주셔야죠. 아오 진짜 씨. <laughs> 모속강 뜰 거면 20이 뜨던가 18은 또 왜 뜨는데. 아 참말로 진짜 오늘 법성 멸망전 하자. 안되겠다. 법성 멸망전. 야 이제 지겹다 이제 이건. <laughs> 아오 결국 멸망하는 건 나였고. 환장하겠네 진짜. 건진 거 2개인가 3개 되나요? 말 건진 건가? 아 진짜 씨. <laughs> 미치고 폴짝 뛰겠네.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에이.